안녕하세요. 이문구 작가의 유자소전을 함께 공부할 일 학년 삼 반 담임이고요. 신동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배울 작품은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문구 작가의 유자소전입니다. 어, 유자소전은 굉장히 짧은 소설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단편 소설이고요. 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구수한 사투리가 어, 특징인 소설이기도 합니다. 어, 유자소전은 어, 유재필이라고 하는 인물의 일대기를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전의 형식이죠. 어, 홍길동전, 심청전, 장화홍련전 이렇게 전의 형식을 빌려서 유재필이라는 인물의 삶을 그리고 있고, 유재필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유재필이 여기에서 나오는 재벌 총수가 있어요. 총수를 어떤 식으로 통제하는지에 대한 소설이라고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목을 한번 같이 볼까 합니다. 제목. 자, 유자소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좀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전은 우리가 전기문 할 때 그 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말 그대로 기록을 하는 거죠. 기록. 인물의 기록, 인물의 일생을 기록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어요. 자, 전은 그런 전이고 소는 작을 소니까 어, 짧은 이야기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앞에 유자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소설 제목에. 근데 아까 선생님이 유재필이라고 하는 인물이 중심이다. 유재필이라고 하는 사람의 일생을 기록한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어, 그러면 아, 성은 유재필이고, 예, 그렇죠. 어, 자는 왜 붙었을까? 이걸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공자, 맹자, 노자, 장자 들어본 적 있죠? 그렇게 자가 붙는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어떤 훌륭한 인품으로 인해서 칭송받을 수 있는 또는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 뒤에 이름을 자를 붙이곤 합니다. 그래서 이 소설은 유재필이라고 하는 친구를 음, 유자라고 부르는 나의 시선으로 소설이 전개되고 있고요. 유재필이 직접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유, 유재필의 친구인 나가 유재필을 보는 관점으로 어, 서술이 되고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 엄마의 말뚝 같은 경우에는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었다면 이 소설은 일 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은 네, 이 소설은 아, 유자라고 불리우는 존경받은 마음이 굉장히 따뜻하고 심성이 맑은 사람인 어, 유자라는 사람이 어, 재벌 총수죠. 재벌 총수의 어떻게 보면 물질로 가득 차여 있고 물질에 대한 욕심이 가득 차여 있고 허영심이 많은 사람을 비판하는 소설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초점을 맞춰야 되는 부분은 즉 풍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풍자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 굉장히 재밌게 소설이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풍자와 해학이 이렇게 잘 어우러진 소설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풍자 같은 경우는 그렇죠. 해학도 마찬가지 둘 다 웃음을 포인트로 합니다. 둘 다 웃음을 포인트로 하고 이 웃음에서 풍자 같은 경우에는 네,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비판, 그렇죠. 굉장히 잘못된 부분을 꼬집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판적인 의미가 숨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유재필은 어, 재벌 총수의 그런 물질만능주의, 그 다음에 보여주기식, 허영심 이런 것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소설로 들어가서 오늘은 소설 전체를 다 볼 수는 없고요. 앞부분, 소설의 앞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기 전에 어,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 중에 전이라고 했죠. 전. 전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전의 기본적인 형식은 음, 인물이 언제 태어나고 어떤 행적을 보이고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에 대한 형식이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글의 순서가 어떤 어디에서 태어나고 누구의 자식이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런 내용들이 앞부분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그 인물에 대한 업적 그리고 평가 이렇게 어, 형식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글을 읽을 때 기본적인 흐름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음, 교과서 첫 번째 나와 있는 부분에는 아마 어, 그렇죠. 유재필이 어떤 사람이고 어디에서 태어났고 이런 내용들이 나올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어보면 조금 더 글을 편안하게 읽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친구가 있었다. 네, 그 친구가 아마 유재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냥 보면 그저 그렇고 보통 사람에 불과한 친구였다. 자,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 보통 사람에 불과한 친구라고 했는데 우리가 저는 일반적으로 유명한 사람들, 인성과 인품이 뛰어난 사람들의 일대기를 그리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평범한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한 것으로 현대소설에서 많이 가지고 와서 사용하고 있다라고 했죠. 여기에서도 보통 사람인 유재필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가 전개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뒤에 내용을 이렇게 보면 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 평범한 사람이지만 어, 대충대충 사람은 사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그럭저럭 살다가 재물에 흐지부지 몸을 마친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쵸? 여기 예사 허룹숭이라고 되어 있는데 허룹숭이는 어떻게 보면은 대충대충 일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평범하지만 어, 뛰어난 인물이었다. 어떤 친구가? 네, 그 친구가 보고 알 수 있겠어요. 그 친구는 바로, 네, 맞습니다. 유재필이라는 친구였습니다. 뭐, 홍성에서 태어났고요. 나머지는 서울에서 살았고요. 자, 유재필이 어떤 사람인지 뒷부분에 쭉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 유재필이 어떤 사람인지 보면 음, 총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숫기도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사이에서 별죽 맞다라고 하는 거는 어, 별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비색한 가훈과 불우한 환경 속에서도 라고 나온 말이 있죠. 그쵸? 자, 어떻게 살았냐면 다른 말은 몰라도 불우한 환경이다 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고, 비색한 환경 밑에 내용 보면, 자, 날개 지문 보시면 운수가 꽉 막힌 음, 그런 집안에서 태어나기는 했지만 여러모로 일찍 일, 일을 터득하고 나아가면서 소년 시절은 자, 성숙했고 숙성했고, 청년 시절은 자못 노련했고, 장년에 들어서는 노성하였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노성이란 말도 날개 지문을 보시면 세상 일에 참 익숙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릇 이것이 그가 보통 사람 가운데서도 항상 깨어있는 삶을 살게 된 바탕이었다. 자, 네, 정리를 해보면 어떤 유재필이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총기와 숫기를 가지고 태어난 것 같고요. 그쵸? 불우한 환경이었지만 어, 어린 시절, 청년 시절, 그 다음에 장년 시절을 거쳐서 기본적으로 어떤 사람이었어요? 훌륭한 사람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았다? 깨어있는 삶을 살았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뒤에 그래서 굉장히 비유적으로 표현한 부분이 나와요. 자, 이 부분이죠. 그의 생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풀밭에서 뚜렷하고 쑥밭에서 우뚝하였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풀밭에서 뚜렷했다. 풀. 풀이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렇게 비슷한 풀 속에서도 굉장히 뚜렷했다, 돋보였다라는 뜻이고요. 쑥밭에서도, 쑥밭이라고 하는 것도 비슷비슷해요. 그 사이에서도 굉장히 쑥이, 쑥이 어떻게 자라냐면, 음, 이렇게, 어, 하늘 높이 높이 자라는, 이렇게 곱게 곱게 자라는 풀이 아니에요. 옆으로 퍼져서 거의 땅바닥에 붙어 자라는 것이 쑥인데 그 사이에서도 우뚝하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죠? 아, 이 유재필이라는 사람, 우리는 이제 유자로 적을게요. 유자라고 하는 사람이 음, 존재감이 굉장히 뚜렷하구나, 존재감이 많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네. 자, 그 다음 지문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셨으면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아, 유재필이 어떤 사람이다 라고 하는 성품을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네, 간단히 볼게요. 심성은 말, 밝고 깔끔하고 매사에 생각이 깊고 침착하고 성품이 곱고 좋죠. 네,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뒤에 보면 애써 널리 들은 것을 더하여 스스로 갖추어진 줏대와 나름껏 이루어진 주견으로, 주견 왼쪽에 날개 보시면 주장이죠. 갈피 있는 태도를 흐트리지 아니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 한마디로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깊게 잘 생각하고 심성은 매우 맑고요. 그쵸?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주장도 꼿꼿하게 잘 세우는 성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유자의 성품을 알 수 있는 문단이었습니다. 음, 이 유자의 성품을 외울 필요는 없어요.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뒤에 나오는, 그쵸? 총수와 유자의 관계를 우리가 예측해보고, 아, 이래서 이런 말들을 했구나 라는 근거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성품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므로 어떻다? 맞습니다. 주변머리 없이 기대거나 자발머리 없이 나대어서 남을 괴롭히거나, 이거 괴롭힌다라는 건 괴롭히는 거죠. 괴롭히거나 누를 끼치는 자는, 자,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주변 머리가 없이 기대거나 남을 괴롭히거나 누를 끼치는 자는 어떻게 본다? 장마의 물걸레처럼 쳐다보기를 한결같이 한다. 자, 장마의 물걸레처럼 쳐다본다. 장마, 비가 많이 내리는데 물걸레 아무 의미 없죠. 쓸모없는 존재. 다시 얘기하면 유자가 굉장히 싫어하는 유형의 사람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분수 없이 남을 제끼거나, 자기 분수도 모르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밟고 일어서려고 섣불리 무엇인 척 으스대는 자. 아, 자기가 뭔가 잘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남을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자. 그런 자도 어떤 거예요? 싫어하는 것 같죠. 어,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 표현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삼국지에서 조조가 망하기를 기다리듯 미워하며, 그냥 밉다라는 얘기예요. 비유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매양 속으로, 어, 여기서 매양이라는 뜻은 어, 번번이 속으로 밑줄을 그어두기를 소홀함이 없다. 이건 뭐냐면 이 사람은 내가 언제든 저 사람은 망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자가 싫어하는 인물이 어떤 인물인지 정확하게 딱 나와주죠. 그 다음 볼게요. 또 모름지기, 또 모름지기, 세상의 일에 알면 아는 대로 힘지게 말하고, 그쵸? 모르면 모르는 대로 숫지게 말하며 마땅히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어딘지 떳떳하지 못하게 주눅, 주눅부터 들어서 좌우의 눈치에 딱 부러지게 흑백을 하지 못하는 자가 있으면 마치 말만 한 딸을 서울 가게 한 데에 힘입어 그날로 이자의 돈을 매몰스럽게 구두쇠 보듯이 을의 가르침을 멀리 뱉는다. 이 사람이 싫어하는 사람이 뭐냐면, 그렇죠. 어딘지 떳떳하지 못하게 주눅부터 들어서 좌우 눈치 보고 딱 부러지게 흑백을 하지 못하는 자. 이런 자 너무 싫은 거예요. 눈치 보면서 어, 주눅이 들어서 자기 결정도 못 내리고, 어, 너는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했을 때, 아, 그게, 음, 아, 나는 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싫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 좋아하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본대요? 그런 사람들을 매몰차게 생각을 한대요. 매몰스러운 구두쇠 보듯이 을의 가르침 멀리 뱉기에 이력이 난 터이다 라고 얘기하는 건 유자가 그만큼 싫어한다는 얘기예요. 어, 이거는 굉장히 쌀쌀스럽게 그 사람을 거리를 두고 미워한다. 자, 유자가 싫어하는 인물 세 인물이 나왔어요. 이 세 인물을 가만히 이렇게 보면 어떤 인물인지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였죠? 그렇죠. 남을 괴롭히거나 누를 끼치는 사람들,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는 사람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남을 무시하고 경쟁해서 자기가 마치 밟고 일어나서 으스대는 사람들, 잘난 척하는 사람들이 되겠고, 세 번째는 자기 주장이 명확하지 않은 사람들, 어, 자기 주장을 제대로 내세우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유자가 싫어한다 라고 생각하고 그런 사람들 어떻게 대응한다? 쳐다보지도 않는데요. 그리고 망하기를 기다리고 어, 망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싫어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유자가 어떤 사람인지 그렇죠. 대충 음, 짐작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유자가 어떤 사람인지 다시 한번 또, 어, 할 얘기가 많은가 봐요. 어, 자, 그의 됨됨이는, 유자의 됨됨이는 물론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다 하고 다시 한번 유자가 가지고 있는 성품을 얘기해 줍니다. 뭐라고 얘기해 주냐? 자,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체취는 그윽하고 체온은 따뜻하고 체질이 묵직한 사내였다. 그리고 남의 아픔이 자신의 아픔임을 깨달아 아픔을 나누고 눈물을 나누되 자기가 아는 바 사람 사는 도리에 이르기를 진정으로 바라던 위인이었으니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쵸? 어, 체취가 그윽하고 자, 사람 냄새가 난다. 어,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셨죠? 그렇게 체취가 그윽하고 따뜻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자기 아픔으로 생각할 줄 아는 사람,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뒤에 음, 옛날 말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야말로 때 아닌 특립독행의 돌출이요 라는 표현을 썼어요. 어, 밑에 오른쪽 날개에 뭐라고 나와요? 세속에 따르지 않고 스스로 믿는 바를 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나오죠. 세속에 따르지 않고 스스로 믿는 바를 행하는 사람, 그만큼 줏대가 확실하다, 자기 주장이 확실하다 라는 뜻이고요. 이른바 세상 사람들의 걱정거리들을 그들보다도 먼저 앞서서 걱정하고 세상 사람들이 즐거워함을 본 연후에야 즐거움을 누리는 사람이다. 네, 훌륭한 사람이란 얘기입니다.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뭐 이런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고 여러분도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선비의 덕량을 가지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쵸? 그가 전화를 하고 뭐 이런 장난을 치는데, 그렇지만 유가는 이미 다른 사람을 이르는 말이었다. 그는 그렇죠, 유자였다라는 칭호를 보냅니다. 자, 이런 호칭, 이런 칭호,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앞부분에 얘기했지만 어, 왜 자자를 붙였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자자는 어떻게 보면 높임을 받는 사람이에요. 높임을 받는 사람.
높임을 받는 사람을 이룰 때 자자가 붙는데 어, 잘 생각해 보세요. 누가 붙었죠? 그쵸. 우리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공자, 맹자, 노자, 장자 등등 다시 생각해 보면 아, 많은 사람들한테 존경과 공경의 의미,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중략 부분 줄거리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중략 부분 줄거리를 보니까 유자는 부침성과 눈썰미로 학교의 명물로 이름을 날린다. 국회의원 비서관을 지냈다가 군에 입학도 하고요. 아니, 군에 입대도 하고요. 음, 군에서는 도사라는 애칭을 갖기도 하고, 그리고 제대 후에는 유자는 무슨 일을 하느냐? 택시 운전을 하다가 재벌 총수의 운전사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 재벌 그룹 총수의 운전사와의 일화, 요 일화가 우리가 이제 뒷부분에 다시 살펴볼 내용이기도 하죠. 자, 그 밑에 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어? 그렇죠. 천구백칠십 년. 아, 언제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지 우리가 또 알 수 있겠네요. 천구백칠십 년 내가 지금의 세종문화회관 자리에 있던 예총회관의 문인협회 사무실에서 협회 기관지를 편집하고 있을 어름이었다. 아, 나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요. 어, 이 나가 지금 서술자가 되겠네요. 그쵸? 서술자. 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아, 이 소설은 일 인칭이겠네요. 그쵸? 그러면 일 인칭 주인공인지 일 인칭 관찰자인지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지금 자기 자신의 일을, 어떤 사건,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주인공이 자기가 아니라 누구죠? 네, 유재필이라고 하는 유자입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겠지만 이 소설은 일 인칭 맞습니다. 관찰자 시점입니다. 일 인칭 내가 누굴 관찰하고 있습니까? 유자라는 인물을 관찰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어느 날 난데없이 유자가 불쑥 찾아와요. 이건 이제 유자와 나의 어떤 일화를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십 년도 넘게 된 해후, 십 년 뒤에 만난 거였어요. 자, 이산의 시처럼 넘기겠습니다. 이산의 시처럼 어디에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했더니 그는 재벌그룹 총수의 운전수가 되었고 나는 글이라고는 끄적거려봤자 알지 못하는 무명 작가가 돼서 다시 만났습니다. 음, 유자가 자기를 찾아와서 만났어요. 근데 어떻게 찾았냐? 밑에 내용이 나와요. 그가 잡지를 보다가 우연히 나를 알아보고 그 잡지에 전화하고 잡지사에 소재를 찾아서 번거로운 절차를 무릅쓰고 찾아왔대요. 근데 그 이유는 그렇죠. 속셈이 하나 있었대요. 유자가 자기를 찾아온 이유가 있었겠죠.
자, 지금은 대학 교수의 부인이 된 자기 누이 동생, 자기 누이 동생을 나에게 중매해보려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누이 동생이 이제 결혼을 할 때가 됐었나 봐요. 어떤 친구가 좋을까라고 하다가 생각이 났고 그래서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결혼을 하면 처자를 굶길 놈인지 먹일 놈인지 우선 체크해 보려고 잠깐 왔어요. 잠깐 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대요. 그 이유는 네, 음, 재밌는 얘기지만 저녁에 내가 말술을 마시고도 그 양이 안 차서 질려하는데, 다시 얘기하면 어, 서술자인 내가 술을 엄청나게 좋아했었나 봐요. 네, 그래서 아, 얘는 아니다. 얘는 우리 동생 힘들게 하겠다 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작은 일화가 있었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일화 보겠습니다. 한 번은 다본 책이 있으면 달라고 하여 번역판 사기를 한 질 주었더니, 어, 자, 책을 줬어요. 책. 여기서 한 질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전집이죠. 전집. 여러분 집에 아마 있을 법한 전집입니다. 음, 다 안 읽었을, 안 읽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자, 책을 이렇게 한번 줬어요. 책을 줬더니, 어, 이 친구가, 유자라는 친구가 올 때마다 책을 탐합니다. 음. 어, 잡지사니까 책은 많이 있을 거예요. 기증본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책이 막 이렇게 쌓여 있었더니, 그는 오는 족족 자기 욕심껏 그 책을 열심히 가져갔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아, 유자라고 하는 사람, 이 유재필이라고 하는 사람은 책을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열성적인 독서를 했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또 책 때문에 오는 것만도 아니었다. 직장에서 답답한 일이 있으면 터놓고, 아, 그렇죠. 친구니까 터놓고 얘기할 만한 상대로 나를 택했던 것도 비일비재, 어, 굉장히 잦았다. 한두 번이 아니란 얘기예요. 자주 찾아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요 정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네, 잘 보셨죠? 우리가 지금 어, 이번 시간에 어, 조금 짧은 부분이긴 하지만 앞부분에 여러분들이 약간 어려워할 내용들이 조금 있었어요. 그렇죠? 유재필의 어, 어떻게 보면 간단한 생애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어떠한 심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을 싫어하는지, 그리고 유재필을 유자라고 부른 친구의 이유가 드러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뒷부분, 네, 맞습니다. 유재필과 어, 나의 아주 간단한 일화가 두 가지가 나왔어요.
어, 첫 번째는 자기 동생이죠. 자기 동생을 시집 보내려고 하는 그런 과정이 살짝 나와 있었고 재밌는, 그 다음에 어, 책을 좋아하는 유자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어, 요 부분까지 한번 살펴봤는데, 자, 정말 재미있는 부분은 두 번째 시간에 나갈 이 부분입니다. 두 번째 시간에 나갈 부분은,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이 금방 읽힐 거예요. 어, 대화도 많이 나와 있고 이야기 자체가 재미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총수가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고 어떤 부분에서 어, 총수가 비판을 받을 것인지에 대한 것 한번 생각해 보시고 미리 읽어 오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재필은 그런 총수를 어떻게 대응하면서 우리에게 웃음과 교훈을 주는지 한번 다음 시간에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꼼꼼하게 책을 읽고 만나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